프로토스 12시,
결승전 5세트 대결입니다.
테란 8시.
위쪽 12시 쪽 파란색 변현제 선수예요. 그리고 왼쪽이 <coughs> 유영진 선수입니다.
변현제가 no gate 더블 nexus, 예,
Ascension만 따라잡으면 나머지 경기에서
네.
생더블을 좋아하는데,
유영진이 승리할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마지막 세트 리볼버 같은 경우는 변현제 선수의 승률이 42%인데 반해 유영진은
아, 생더블은 안 하고요. 이러면 게이트 더블 할 가능성이 좀 높죠.
네.
62%입니다.
한 5.5 정도로 이 앞서 있는 그 상태다 보니까 자, 그래서 이 유영진 선수 어떤 걸 준비하나 싶은데 지금 가스를 굉장히 좀 빨리 지었죠?
그래가지고 SCV 쉬면서 또 11, 11을 하는데, 와, 생더블도 아니고 게이트 더블도 아니고 가스를 지었습니다, 변현제.
네.
테란은 원서플에서 팩토리 지으면서, 예, 바로 투서플.
올라갑니다. 팩토리 하나 올라갑니다.
오!
오.
잠깐만, 근데 가스를 안 뺀다?
자, 조절
좀 늦게 뺐어요.
하나 뺐고 둘 뺐고 조절 들어가네.
원드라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이 자원 조절해 나가면서 넥서스 또 빨리 당겨서 지어버린 상태고요.
이번에도 원질 원드라 더블 노사업에서 zealot은 숨겨놨다가 몰래 치겠다는 거죠.
일꾼 하나.
3marine 원벌처면은 원질, 아니 원드라군은 버티는데 원질 원드라면은
거기다가 언덕 위쪽에는 zealot 하나 벌쳐 나왔고 자원은 350 모았습니다.
멀티가 없었기 때문에.
위험하거든.
네.
SCV 바로 나와야 돼요.
빼놓고 위에 dragoon까지.
자, 예. 자, 맞고 있다가 지금 one zealot one
오.
와, 근데 zealot은
probe.
네, 자 컨트롤 싸움이거든요.
많이 때리긴 했는데, 아, 이것도
오, 하나라도
이 타이밍에,
위험해.
끊어내고.
예.
오. 자,
자, 마린들 다
딜 분배는
여기서도 네.
잡아먹었어요.
잘했는데 이거 진짜 기본적으로 좀 위험한 상황이에요.
자, 뒤로 좀 물러서. 자, 이제 dragoon 하나 가요.
네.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막더라도 프로토스가 이득을 볼 수가 있어.
앞마당까지 지켜보면서 Dragoon 잃지 않은 한도 내에서 진짜 계속 지금은 괴롭힐 수 있죠.
아, 그냥 가스는 의도한 게 아니라 좀 실수였나 본데?
그리고 추가 병력이 소로 쪽으로 오고
네, 또
와,
있어요.
와요. 또 압박.
투드라까지 오는데요?
아직 압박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린 숫자가 줄어버렸습니다.
이거
벙커가 올라가야 되는데.
네, 저 벌써 좀 또 왔고.
예, 그다음 지금 탱크가 아닌 vulture가 나왔다라는 것
와, 투드라인데? 이거 어떻게 하냐?
네,
자체가 자, 탱크 늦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개말리겠는데요? 아니, 게임이 끝나겠어!
네, 지금 여기서요. 자, 나온 상황에서 두 개가 좀 두드리고 있거든요.
one zealot 숨겨놓은 걸로.
예, 너무 괴롭힘을 Dragoon이 안 죽었어요.
와, 사실상 게임 터졌죠, 거의.
네, 저 위로 들어가면서 이거를 빨리 수습을 해야 되거든요.
Dragoon이 안 죽었어요. 아직.
오, 빈벙커.
벙커는 빈 벙커.
여기서 하나 끊어내고. 자, 지금 빠집니다. 쉴드까지 빠졌어요.
지금 뭐 SCV가 <laughs> 들어간 것 같은데, 와, 사실상 지금 게임 너무 힘들어져 버렸고,
언덕 위쪽으로. 자, 손해를 최소화하면서 기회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빠지고 있습니다. 이제 들어갔어요. 오.
본진 구석에 프로토스 뭐 올렸거든요?
일꾼 지금 나왔고 추가 게이트에다가 로보틱스 올라갑니다.
본진 구석에 아둔 같은데요?
아, 먼저 이제 언덕 위로 올라가 있었던 Vulture가 미스 샷이 나지 않고 그냥 잡히고, 그리고 이제 앞마당 쪽에 SCV command center 짓고 있던 게 한번 또 잡히고, 이런 식까지 뭐 괴롭힘을 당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다크 드랍 같아요. 이렇게 하고 dark drop. Build 짜임새 너무 좋죠? 그래도 잘 막긴 했다. 상황에 비해서 진짜 잘 막았다. 잘 막았는데 이 다크 드랍이 어떻게 될지.
오,
와, 이거
터렛, 오, 여기서.
자, 그리고 여기 함정.
여기도 있거든요, 터렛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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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가 너무 좋았어요.
야야야, 와, 이거
터렛 위치 기가 막혔다.
자, 끌어내면서 공간 확보를
야, 기가 막혔어, 기가 막혔어.
마인 끌기.
하죠.
와, 웬만한 건물들은 전부 커버시킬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수비 라인인데요.
네,
와,
야,
기가 막히게 좀 수비를.
어허,
자, 예,
오,
저런 또
흡수해가면서 셔틀
오, 한 방.
잡기술로
체력이 좀 있으면은 깊숙하게 아래쪽으로 내려갔을 때 armory를 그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거든요.
서플 취소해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거 못 지킬 것 같은데.
네, 와,
오, 보였네, 하나가?
야, 그래도 그래도 변현제!
자, 끝까지.
와, 구석으로 구석으로.
변현제.
와, 면도날 같은 공간에서
네,
와, 이걸 또
위치 바꿔가면서
조인대고. 자, 여기 수리 들어가는 상황이고.
이거 보이나요? 안 보이네? 와.
또 와요, 또
어?
야, 거기
오!
와요, 또 와요.
바로
잠깐만.
셔틀 몰랐을
셔틀?
two dark 더
거예요.
또 와요, 또 와요.
떨군다?
two 셔틀은 몰랐을 겁니다.
완벽 세기를 박네요.
요거를
그리고 탱크. 자, 터렛
아, 터렛!
썰어버리나요?
지금 검색 없거든요.
근데 저기
네.
자, 아래쪽에 하나가 더 있기는 한데
옆에 터렛이 하나 있어가지고
네.
공간이, 모든 공간이 다 커버는
자, 양쪽으로,
위쪽
안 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건 오바였지.
터렛까지.
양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날카롭긴 하다.
자, 아래쪽에 공간이 비어있는 공간이 있어요.
와, 팩토리를 지금 두 개째 취소시키기
와, 너무 날카로운데요?
네.
직전입니다.
네.
그렇죠. 들어가면서 이렇게 안 되면 대기해요.
오, 하나는 잡아줬고
예, two 셔틀 4 다크 drop입니다. Two 셔틀 4 dark
팩토리를 못
네.
drop.
늘리는 게 좀 크다.
트로피를 들어올릴 이번 작전은 지금 다크거든요.
팩을 너무 못 늘린다. 이렇게 되면
이거 막아야죠, 유영진.
팩을 못 늘리는 게 큰데 그래도 two 셔틀을 뽑았다는 건 옵저버가 느리다는 거예요.
네, 다크 drop을 알 수 있어도 다시 재차 중첩되는 dark drop은 정말 상상하기 힘들거든요.
그러면 뭐냐,
빈
네.
토스도 3렉이 느리다는 거야.
공간이 있어요.
그렇죠.
3렉 아직도 못 먹었어요.
자, 여기서 완벽하게
그렇죠?
거기다 probe까지 끊었어.
막아야 됩니다. 완성될 때까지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돼.
침착하게만 막으면 토스도 발전이
상대도 다크의 자원을 썼습니다.
다크의 자원을 썼다는 얘기는 가스가 그만큼 들어갔고 게이트는 그만큼 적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느리다는 거예요.
네, 하나.
설마 못 잡아?
버텨내야죠.
오, 잡았네.
자, 여기는 막아냈어요.
네,
아머리 돌아갑니다.
이것도 이제 스캔 두
검색 달았고.
네.
개이기 때문에 잡을 수 있죠?
여기 수리하면서 버티고 있거든요.
그러면 저거 딱 제거하고
위협 싸움으로. 자, 트리플까지
와.
6시에 command 대놓고 지으면 테란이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Stargate 또 가요.
예.
좋아요.
그 Templar Archive가 있는 그 상태여서 예, 지금 뭐 이 구조상
오, 잡았다.
Arbiter를 뽑을 수 있는
네.
이건 테란이
체제이긴 하거든요.
네.
좋아.
Stargate는 대부분 붙여서 짓기 때문에 캐리어를 뽑기 위해서는 붙여서 짓는데 Arbiter로 착각하게 만들어 놓고 예, 이후에는 자, 캐리어를 가겠다는 것이나요?
아비터라고 착각하고 그냥 command 3command 짓고 침대테란 엎어지는 운영을 하게 되면은 토스가 노리는 대로 되는 건데,
Vulture 있어요!
봤어요, 봤어요.
와, 이걸 봐버렸네.
자, 위로 들어가면서 여기 봤습니다.
벌처가
플립 beacon까지.
와,
아직 캐리어가 찍히지도 않은 시기에
네.
이거
Vulture를
오.
아이, 저 probe는 왜 도냐?
찍어서 봤기 때문에 팩토리 완공되면은 캐리어 나오기 전에 지상군 와다다다 찍어서 상대 언덕으로 뛰어 올라갈 준비 유영진 선수는 하겠죠.
probe 또 한 번 끼나? 아, 안 끼네?
Vulture 하나를 통해 상대방의 의도를 알아차리는 데 성공했거든요. 자, 이후엔 지금 맞춰서 타이밍 계산까지 Vulture 꾸준히 보내주고 있어요.
vulture는 그냥 살려놓고 타이밍 그냥 푹 모아서 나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왜 계속 vulture를.
여기 세 개. 마인 매설 해놓고 할 수 있는 최선을 유영진 선수가 해주고 있거든요.
네, 여러 가지 아직까지 지상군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빈틈은 있다. 그래서 예,
오우.
와, 이득 본다.
트리플 쪽에 데미지를 줘가면서 자신은 유닛을 모아가겠다라는 생각을 예, 하고 있어요.
이득은 보긴 봤네요.
네.
팩토리 더 늘리죠.
더 늘려 짜냅니다.
타이밍 러쉬입니다.
짜내요.
이건 죽일만해.
이거는 왜 Stargate 두 개 그리고 이 fleet beacon이 자원 손실이 돼요.
타이밍 통할 가능성이 커요, 이거는.
지금 당장에는 말이죠.
네,
빠르게 치고 나가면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그렇죠.
대신 이거를 좀 전진해서 모으는 게 중요해.
지금 출발할 수 있어요. 지금 출발할 수 있습니다.
센터 쪽에서 모으는
타이밍 잡으러 갑니까? 지금 가요.
네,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나갑니다. 나가요.
상대가 Dragoon으로 근근히 버티면서 캐리어 모아가는 전체 선택을 지금 했다는 것을
좀 최대한 빠르게 치고 나가서 센터에서 모으느냐,
네.
Vulture가 소중한 정보를 줬기 때문에 막아가면서 완성시킨
이것도 되게 크거든요. 토스 입장에서 압박 느끼는 게.
그렇죠.
그러고 1, 1업대 가면 되겠다.
팩토리로 더 발전하기 전에 더 공격적으로
네.
아직 시간은 있어.
올라가야죠.
변현제는 시간 끌어야 되거든요. 병력 내려보내고 있습니다.
예, 이전에 캐리어를 상대할 때 타이밍 러쉬를 했을 때는 부족한 게 있었습니다. 골리앗. 지금은 이 공일업도 빨리 눌러놓은 상태에서 6팩 타이밍 러쉬이기 때문에
변현제도 못 막을 것 같으니까 병력 돌리는 거거든요. 와,
네.
훨씬 더 강한 그 화력을 뽐낼 수 있어요.
7팩토리까지. 좋아요.
마인 매설하면서 위로 조심스럽게 올라가고 있어요.
화끈하게 해야 돼. 뭐 아니면 도야.
네, 다크로 이제 상대방을 건드리면서 그동안에 트리플 먹고 게이트웨이로 올라간 것이 아니라 그냥 다시 한번 단계를 뛰어넘어서 캐리어로 가려고 하는 이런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지상군으로 뚫고 판단을 할 수 있죠.
지금 진출 잘했거든요. 진출은 진짜 잘했는데 빈집도 잘 막아야 돼.
네. 시간 계속 끌어.
요거 와, dragoon이
오, 추가 병력. 아래쪽으로 돌아온 병력. 오.
와, 이 타이밍에 또 병력을 한번 돌렸어요.
좀 많다 생각보다. 골리앗을 다 잘라버렸는데?
그렇죠. 지금 돌리면서 병력 지원이 안 되도록 계속 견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리페어 못하면은 위험한데요? 테란?
예, 게다가 또 이 미네랄 확장, 이 추가적인 확장 자체는 내줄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지금 많이 위험한데? 테란은?
네.
보니까 상대방을 좀
어?
오.
정신없게 만들고자 하는 끊어먹기
어?
요것도
야, 이거 들어온
좋죠.
따이고?
병력.
예.
잠깐만.
자, 탱크 3개.
자, 마음이 급하니까 지금은 골리앗 위주로만 상대 트리플 지역 쪽으로 들어갔거든요.
와, 시즈 모드 하나. 요게 너무 든든하긴 하다. 요게 너무
네.
예, 탱크는 남겨놓고 갔었습니다.
든든한데 뒤에 3탱크. 오, 시즈 모드 풀었고.
캐리어가 이제 지금 나와서 interceptor 재우고 있거든요.
그래도 골리앗이 조금이라도 있는 게 너무 좋죠?
자, 시간 싸움 거의 다 왔어요.
와, 이 와중에 발업질러도 냈어?
자, 뒤에 있는 추가 병력까지.
네.
업그레이드.
네. 자, 1, 1업.
조금 늦었으면 와, 큰일 났겠다.
자, 소수의 interceptor가 있거든요.
요 정도
지금 두 개입니다.
추가 병력은 한동안 못 온다고 가정했을 때, 예, 저 병력으로 최대한 지금은 상대방에게 자리를 오랫동안 잡고 있고 추가 병력이 흘러나올 때까지 자리를 오랫동안 잡고 있어야 됩니다.
골리앗이면은 싸움 되지. 추가는 이제 슬슬 보내야 됩니다. 추가 병력 슬슬 보내고,
네.
stargate도 하나 여기 장악을 해놨기 때문에
예, 넥서스는 이거 파괴시킬 수 있는 구도예요. 자, 이쪽은 그냥 가져갈 수 있고요.
테란은 거의 다 왔죠. 이 정도면은.
위쪽도 몇 대만 쏘면 되는데 zealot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최영희는 병력 라인을 잡았어요.
네.
그렇지.
옆에 병력도 잡아내고.
여기서 결국은 탱크가 모이면 뚫린단 말이에요.
후속 병력도 오게 되면은 테란이 이기는 그림이에요.
추가 병력이 올 수 있단 말이에요.
이제는
유영진.
자, 유영진 한 경기 더.
어떻게든 골리앗 소모시키고 캐리어로 잘라 먹으려고 하는데
네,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
테란이 충분히 해볼 만한 그런 전장들이 두 개
interceptor가 안 찹니다.
네.
남아있는 그 상황에서 이번 경기 잡아낸다면
이거는 못 막아요.
어센션을.
와, pylon 점사.
다크 템플러로 변수를 띄우면서 하나의 변수 더, 아비터인 줄 알았지 나 캐리어 다시 준비할 거야 이런 생각을 그냥 vulture로 읽어버렸기 때문에
후속 병력도 오지. 바깥쪽에 돌려놨던 병력이 이제는 테란의 7factory 병력이
네.
그동안에 준비했었던 다수의 팩토리에서 한 번의 전진 성공시키는 분위기입니다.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 돼버렸고요.
지금 두 군데 확장을 마비시켰고요.
캐리어는 확실히 이렇게 타이밍 잘 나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와, 다크 드랍을 일단 너무 잘 막아가지고 타이밍 기가 막히게 나왔네요.
병력이 없어요. 지금 프로토스는요. 자, 다크 하나 모았을 때 바로 스캔 써주면서 점사. 와!
아, 뒤쪽에서 해방돼서 나왔습니다.
와, 변현제 이거,
이제 추가 병력이.
네. 추가 병력까지 끌어내고.
와, 변현제 이거 지면은 에이 설마.
자, 이 싸움에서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런 생각 들긴 해요.
합류까지 하고 있거든요. 이병력 최대.
예, 변현제.